예, 우리 예수사랑교회 마라나타 미셔널 처치 연합해서 목요일 열 시 삼십 분 기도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고 목요일 열 시 삼십 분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의 생각과 기준과 능력이나 우리의 수단 방법과 열정이 아닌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말씀 그대로 성취되는 이 밤이 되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생각과 기준으로 우리의 틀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방법으로 당대 세계복음화의 완성의 언약 속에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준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말씀 그대로의 성취의 언약을 붙들고 오늘 이 밤에 성경 속에 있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밤이 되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생각과 마음과 육신과 환경과 모든 부분들을 찔러 쪼개며 치유하며 변화시키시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그 눈이 열려지는 최고의 밤이 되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인데, 어, 이 기도를 통해 특별히 매주 목요일은 성경 속에 있는 기도에 대한 부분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저에게 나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가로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종처에 놓으니 나았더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조가 있나이까? 이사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서 왕에게 한 징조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입니까? 혹 십 도를 물러가게 할 것입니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일용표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이 벽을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라는 제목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인데요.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가 아하스라는 왕입니다. 특히 히스기야의 어머니는 미신과 우상 섬기는 걸 너무 좋아해서 아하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전문을 봉하고 예루살렘 성전 구석구석마다 산당을 만들어 놓고 온갖 우상을 끌어들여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막았던 인물이 히스기야 왕의 어머니예요. 그래서 아하스 왕은 십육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면서도 너무너무 치욕과 고통의 연속인 비참한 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었고, 역대 임금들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정치를 한 사람이 히스기야 왕 아버지 아하스 왕입니다. 특히 아하스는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참패를 하고 전사를 하게 되는데, 심지어 그 아하스 왕의 시체마저도 왕들의 묘실에 장사를 치르지 못하고 버려지는 하나님의 보응을 받았던 왕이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아하스입니다. 십육 년 동안 정치를 잘못하는 가운데 그들의 가족들도 수난과 하나님의 채찍을 계속, 계속 맞게 되는데, 자기 <clears throat> 가정뿐만 아니라 아예 남유다 백성 전체에게 고통이 오게 된 거죠. 그 과정을 똑똑히 목도가, 목도한 사람이 누구냐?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공의로운 분이고 상선벌악을 하시는 분이고, 특별히 얼마나 하나님이 참된 예배, 우상을 또 싫어하는지를 똑똑히 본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왕위에 오르게 되면 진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왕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책을 펼쳐서 이 나라와 민족들을 잘 보살피고 잘 통치하겠다고 어, 다짐했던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또 그 말 그대로, 또 그 중심 그대로 히스기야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아버지 시대에 수난당했던 모든 선지자들을 전국에서 다 모으도록 하고 레위 족속들을 다시 모아가지고 성전문을 다시 엽니다. 성전을 청소하고 수리하고 깨끗하게 꾸미고 제사장들, 선지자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한 일을 각자의 소임을 충실히 당부하도록 그들의 수많은 제사장 선지자들의 생활을 책임지면서 이제 참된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몸부림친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섬겨왔던 또 어머니를 통해 성전 안에 있었던 산당 우상들을 전부 서둘러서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특명을 내린 사람이 히스기야입니다. 열왕기 하 십팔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여러 산당을 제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또 중요한 게 나옵니다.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고 일컬었더라. 장대에 매달린 놋뱀, 불뱀에 물린 자들이 모세가 들었던 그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고 다 살았던 것처럼 모세가 만들어라고 했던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아예 신으로 생각하고 섬기고 있는 수준이 그 당시였습니다. 얼마나 아하스 왕과 아하스 왕의 아내를 통하여 우상숭배가 자행됐는지. 그래서 그걸 갖다가 깨 부수고 느후스단이라고 부릅니다. 느후스단이라는 말은 뭐냐면 쇳조각이다. 왜 쇳조각에다가 구리조각에다가 왜 절을 하느냐, 놋조각에다가 절을 하느냐 그 말이죠. 히스기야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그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을 만큼 칭찬을 받은 사람이 사실은 히스기야입니다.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킨 왕이 히스기야입니다. 결국은 아하스 왕 십육 년 만에 완전히 이제는 아하스 왕이 실패하고 망하고 이제는 앗수르의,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종노릇 해왔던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될까 고민한 사람이 히스기야입니다. 그런데 이제 히스기야 왕의 실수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도 주변에 있는 여러 민족과 나라들과 좀 연합하는 정책을 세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이 온전히 있었지만 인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정치를 하려고 하는 것들이 아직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앗수르 산헤립과 맞설 수 있는 약소국가들과 동맹을 맺어서 앗수르의 공격을 한번 막아봐야 되겠다. 결국은 정치적으로는 유능한 왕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히스기야 왕이 믿음과 자기의 수단 방법들이 세상적인 정책과 정치적인 정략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걸 이사야 선지자가 여러 차례 충고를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수단 방법을 같이 사용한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특히 동맹한 국가 중에 암몬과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두 딸 소돔과 고모라 멸망 이후에 그 아버지와 동침하여 낳은 자식의 혈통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 삼십팔 절에 나오는데 그 암몬과 모압 자손, 그러니까 정확한 복음을 갖고 있지 않는 족속들과 사실은 동침하게 된, 동맹을 맺게 된 시작을 펼친 사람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과 세상적인 방법을 합리적으로 조화시키려고 한 사람이 히스기야예요. 결국은 당대 세계복음화하는 사역이 완전한 하나님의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완전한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성경의 끝을 가지고 시작하고 진행하고 끝나야 되는데 여러 가지 세상적인 방법, 내가 가지고 있는 수단들을 이용해서 하려고 하면 결국은 실패하게 된다는 겁니다. 참된 믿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뜻과 전적인 하나님의 방법을 의탁해서 인도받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성경 그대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여기에는 히스기야가 그런 믿음을 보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가 굉장히 많은 책망을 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에 십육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취하매 유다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하나님이 사실은 그 앗수르 왕에게 또 영향력을 받고 영향받도록 만든 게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어, 굉장한 역사와 응답들을 체험하게 하고 완전히 우상을 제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려고 하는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굴복당하는 일들을 허락하시느냐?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절대로 인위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말라는 교훈을 주기 위한 겁니다. 베드로에게 실패를 허락하신 이유가 있듯이 히스기야에게 실패를 주신 이유도 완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백 퍼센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이 메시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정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우리의 생각과 기준과 틀을 가지고 내가 세상에서 했던 방법, 내가 사업을 하면서, 내가 일을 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나의 지식, 나의 경험, 나의 판단, 나의 여러 가지를 가지고 하려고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걸 완전히 내려놓게 하는 겁니다. 결국은 앗수르가 요구한 대로 다 주었는데도 유다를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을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하나님이 몰아붙여갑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에 십구 절에 보면 이제는 기도하게 되죠. 히스기야가. 그러니까 크게 히스기야의 기도의 두 가지는 뭐냐면 십팔만 오천 앗수르 군사를 친 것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생명이 이제 끝나는 시간표에 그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키는 큰 두 가지의 기도가 나오는데, 먼저 첫 번째 기도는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룹들, 그룹들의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조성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신 하나님을 훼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열왕이 과연 열방과 그 땅을 황폐케 하고 또 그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저희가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우리를 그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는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왕하 십오 장 삼십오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을 치고 완전히 송장이 되게 만드는 그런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게 놀라운 하나님의 온전히 믿는 믿음이 드러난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응답을 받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합니다. 왕하 이십 장 오늘 본문에 보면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제, 저에게 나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결국은 이제 어, 히스기야가 사실은 이제 죽음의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 딱 또 시간표가 오게 됩니다. 또 이렇게 강력한 또 공격들이 임하게 되는데, 그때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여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완전히 주님 앞에 통곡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 장 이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오늘 제목처럼 왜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였냐면 아무것도 바라보지 말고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던 나의 지식, 내 경험, 나의 수단, 방법, 지식, 나의 배경 모든 건 내려놓고 아무것도 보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 전심으로 바라보라는 겁니다. 이제는 히스기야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수단 방법을 다 내려놔야만 된다는 걸 또 알게 된 거예요. 삼 절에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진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는 중심처럼 내가 진실함과 전심으로, 우리는 주여 내 어떤 경제적인 응답을 주옵소서 기도해놓고 안 되면 뭐 누가 예를 들면 하나님 뭐 우리 아들 등록금 삼백오십만 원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이 집사가 개돈 탔다는데 빌려볼까? 내가 은행에서 론을 카드로 론을 받으면 얼마지? 또 친정에 이야기해볼까? 전, 전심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면서도 우리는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과 대책들을 딱 만들어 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안에도 일 차 수단 방법 쓰고 안 되면 이 차 수단 방법 쓰고 삼 차 수단 방법 쓰고 별의별 수단 방법을 다 쓰고 나서도 안 될 때 이제 두 손 들거든요. 사실은 히스기야가 이제 어떤 시간표냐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도 이제는 자기가 죽게 된 거예요. 가장 또 남유다의 위기가 왔는데 이젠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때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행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내가 모든 성전을 회복시키고 산당과 우상들을 제하고 모세가 장대에서 매달아 들게 만들었던 놋뱀을 쳐다봤던 느후스단이고 말한 것도 없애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 내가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인도받지 않았습니까? 라는 언약을 붙들고 또 이제는 간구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중요한 시간표가 오게 됩니다. 사 절에 보세요. 이사야가 성읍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러니까 이사야가 메시지를 던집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결국은 이거 이 말씀은 성취되게 돼 있거든요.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말씀을 이사야가 선포해놓고 돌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돌아가는 이사야 선지자가 돌아가는 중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이사야가 성읍에 이르기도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결국은 가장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라고 말했던 다윗 왕의 계보를 이어받은 히스기야라는 것을 기억하게 만들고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진실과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매달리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도, 통곡하고 있는 눈물도 내가 보았다. 벽을 향하고 아무것도 바라보지 아니하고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고 수단 대책을 만들어 놓지 않고 완전히 통회자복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어디로 간다? 여호와의 전에 올라간다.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게 된다는 말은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여호와의 전 자체는 성전, 몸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교회의 머리로 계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굉장한 부분이 완전히 이제는 삼 일 만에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서 참된 예배와 기도를 다시 회복하게 만들어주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네가 통치를 하되 수단 방법 사용하지 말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로 이 남유다를 통치해라. 그러면서 이십 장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다. 생명 연장을 십오 년을 시켰어요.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변치 않고 그대로 이루어지지만 사실은 죽는다라는 말씀 선포가 되었지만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 십오 년을 연장시키도록 하나님은 마음을 바꾸시는 또 계획을 딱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이걸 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만 정말로 전심으로 기도하는, 무조건 내 유익을 위한 게 아니라 단순하게 십오 년 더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완전히 방향 맞추는 자의 기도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그 계획을 변경시키기도 한다. 뜻을 돌이키시기도 한다라는 장면이 여기 나옵니다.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십오 년을 연장시키면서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나님 자신을 위하고 다윗을 통해서 솔로몬을 통해 완성시킨 그 성전을 위하기 위해서 이 성을 보호하겠다. 그때 이사야가 무화과 반죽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무리가 가져다가 그 종채에 놓으니 나았더라. 히스기야 왕의 그 종채에다가 놓으니까 낫게 됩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팔 절에 묻습니다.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조가 있나이까? 우리로 말하면 표적, 사인이 뭡니까? 진짜로 이게 완전히 회복된다는 사인이 뭡니까? 그때 구 절에 이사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이번 주일 강단과 연결되죠. 반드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진다. 네가 얼마 되지 못하여 죽는다는 것도 이루어지지만 너의 기도를 듣고 십오 년을 연장시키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진영을 들어가서 참된 예배를 회복한다라고 또 선포된 말씀이 반드시 응하게 된다. 여호와로, 여호와께로서 왕의 한 징조가 이 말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 나아가게 합니까? 그 당시에는 해시계를 갖고 있는데 아하스의 일영표라고 그러는데 십 도가 나아가게 할 것입니까? 뒤로 물러가게 할 것입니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 앞으로 원래 가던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은 쉬우니 아예 십 도가 물러가게 할 것이니라. 십일 절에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하나님, 또 이것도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그냥 그대로 믿으면 좋은데 불가능한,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아하스의 일영표의 해시계 그림자가 십 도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십 도가 뒤로 가게, 물러가게 하는 징조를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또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십일 절에 간구합니다. 그때 아하스의 일영표가 나아갔던 해 그림자로 십 도를 물러가게 만들었다. 그래서 히스기야에게 완전히 사인을 줍니다. 자, 그러면 그 뒤로 히스기야가 굉장히 인도를 잘 받고 완전히 성령 인도 속에 승리를 했냐면 별 그렇지 않아요. 십이 절부터 보면요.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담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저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말을 듣고 자기의 보물고에 그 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 군기고와 내탕고의 모든 것들을 다 사자에게 보였는데 무릇 왕궁과 그 나라에 있는 것을 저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다. 성전 안에 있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 또 다 보여주는, 또 이제 성령인도 받지 않는 모습이 바로 나타납니다. 그때 십사 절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나왔나이까? 히스기야가 가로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이사야가 가로되 저희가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궁에 있는 것을 저희가 다 보았나니 나의 내탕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다. 이 정도로 또 많은 축복과 재물들이 있다는 걸 또 교만하게 또 히스기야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많은 걸 보여주게 됩니다. 그때 십육 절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무릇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열조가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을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앗수르에게 그렇게 당하고 이제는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당할 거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안타깝죠. 생명이 십오 년이나 더 연장되는 응답도 받고 그 전에 앗수르 십팔만 오천을 치는 응답을 받았지만 완전히 이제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말씀이 또 떨어져 버린 거예요. 십팔 절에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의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한, 선하니이다.
내가 또, 또 나를 의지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보이려고 했구나. 여호와의 말씀이 선합니다. 또 가로되 만일 나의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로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 모든 권력과 못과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중으로 인도하여 드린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 열조와 함께 자고 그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므낫세가 왕이 되는데 므낫세가 또 이 아버지의 언약을 따라서 온전히 성령인도 받지 아니하고 정말로 악명 높은 또 아들이 되게, 거의 결국은 이사야 선지자는 므낫세가 죽는데 톱에 켜져서 므낫세가 죽게 되는 이 끔찍한 흉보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보통은 히스기야의 두 번의 기도를 가지고 굉장히 좋은 의미로만 해석을 많이 합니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 십팔만 오천 앗수르 군대를 쳤던 것, 그리고 오늘 자기 생명이 십오 년 연장되는 응답을 받은 것. 그런데 히스기야의 기도의 전체적으로 볼 때는 어려움이 오면 완전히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무릎 꿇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조금 응답이 오면 또 그 언약을 놓치고, 또 생명이 어, 위협이 오고 이제 죽게 된다는 말씀이 올 때 벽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했지만 또 응답받고 난 다음에는 또 나태해지고 교만해지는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결국 우리가 평상시엔 기도 안 하다가 막 자식이 수술실에 들어간다, 사업이 부도날 지경이다, 어려움이 오면 또 전심으로 매달려서 기도하고, 또 살만하면 또 내 능력으로 내 수준으로 내 기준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과 똑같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벽을 향하고 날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전적으로 나 자신의 연약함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두 손 들어야 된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이 기도를 통해 우리의 기도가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조금 응답이 왔다고 해서 나태하거나 자만하거나 교만하거나 뭔가 과시하거나 하지 마라. 끝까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성취되는 그날까지 절대로 네 생각, 네 기준, 네 방법, 네 모든 것 의지하지 말고 전심으로 시작과 진행과 끝날 때까지 온전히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기를 원하는 기도 속에 이 언약들이 성취되도록 기도해라. 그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생애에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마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만 의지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끝까지 예수가 그리스도 하나님 성경의 복음만을 증거하고 성경의 전도 속에 있고 성경의 끝을 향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